혹시 먹방 찍으러 다니신 유튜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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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버 맞아요.
빵집 어디, 어디, 어디 사시는데요?
빵집 노형동이요.
아, 노형동에. 아, 사람 많이 보는데 괜찮아요?
네?
사람 많이 보는데 괜찮아요? 사람 많이 본다고요?
괜찮아요.
예, 예.
명함 하나 주고 가세요.
아, 예.
어, 아, 절 찍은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요.
예.
아, 예, 예.
네.
어디, 이거 주소로요?
일로 가면 돼요?
저한테 주시면 제가.
아, 저는.
아, 아, 예.
저거라.
혹시 저 마음에 들어서 명함 주신 거 아니, 아니죠?
빵집 사장이라니까.
아, 아, 저분은 사장님 아니에요.
사장 맞다. 네, 저분 명함이다.
저분은 뭐, 아, 저분은 자기 명함을 주고 주소를 알려준다. 여기 앉았던 분.
이거 근처에요?
아, 뭐 술 한잔 할래요? 이래 있는데 내공이 웬만한 내공 아니면 여기 얘기를 안 한다고. 제주도에서는 해장국이 제일 만만하네.
빵 좀 싸줄라나? 야, 약간 빵집 분위기가 빵을 공짜로 먹고, 먹고 가기는 좀 어려운, 좀 약간 어려운 빵집인데.
어, 나는 동네 빵집일 줄 알았는데.
야, 상한테 줘봐.
취소가 있어.
빵 사모야 되는 장면인데.
어, 저,
공짜로 빵을 얻어가려고 했는데.
웃고 있네.
야, 누나도 앉아 계시네. 포스 있는 누나들.
어. 어, 누나. <laughs>
누나, 저희 왔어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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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다.
저희 왔어요, 누나.
누나.
오, 빵집이, 야.
어, 여기 사천칠백 명 보고 계시죠?
빵집 클래스 보소. 어?
야,
야. 자, 형들, 자, 빵집 클래스, 어, 건물 한 채입니다. 야, 역시 클래스가 막 틀리네.
어설픈 누나들 아니었네요.
어, 야. 야, 자, 보세요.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다 이 빵집이야. 야.
이 내가 볼때 이, 이, 빵주인이.
어? 건물주네. 커피 먹고 이제 가자, 얘들아. 아, 뭐, 제주도에서 오늘 마지막이네. 진짜 마지막, 마지막 음식이 되겠네. 어?
아, 제주도 마지막.
먹방 비제이도 아니고 족 같은 거 먹기만 존나 처먹고 가네. 빵 한번 먹어볼게.
맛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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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먹어. 여기. 어.
음.
응. 맛있다.
아, 예.
아, 보통이 진짜 맛있네. 보통 이거 시름 소리 나오면 맛있는 거거든요.
와, 나 음식 보는데, 음 소리가 나오는 순간, 와.
어, 맛은, 족 같은 거 맛은 있네.
어.
이거 안 나오면 맛없는 거고. 아까 해장국집에서 안 나왔잖아.
아예 안 나왔어. 그 빵집은 카스테라가 맛집이요. 어, 진짜입니까?
음, 음, 음.
어, 안 해. 카스테라가 맛집이라는데. 아까 하나 들고 오라 했잖아. 카스테라 하나, 하나 서비스로 하나 달라 해라. 사장님, 카스테라 서비스 하나 주이소. 맞지? 정리 다 했다. 근데 솔직히 퀄리티는 있잖아. 밥을 먹으러 가도 사실상 고깃집이라도 고기 맛도 좀 틀리고 사실상 퀄리티는 좀 높아. 어.
제주도 놀러 와가지고 이제 가기 전에 공항에서 이제 시간 좀 애매하면 여 와가지고, 어, 빵하고 요, 요 먹고, 어, 딱 비행기 타러 가면 딱 좋겠네.
또 이거를 다 쌀로 만든답니다, 쌀로.
어.
밀가루가 아닌. 아, 약간, 약간 느낌이.
어, 다 쌀로 만들었다고? 쌀로 만들었다. 그거 이상 좀 같더라. 아, 많은데, 아, 카스테라 맛집이라 해가지고 사람들이.
맞아요. 카스테라가 되게
그 아까 이야기 좀 해주려고 그랬어요. 사람들 알더, 어, 알더라고.
방금 나왔어요.
아,
이 집은 카스테라 맛집이라고. 요 채팅창에 올라오길래.
아, 그래요?
사람들이 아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예, 아, 이거, 이거, 이거 뭐예요?
요거는 당근이고요. 요거는 얼그레이입니다.
이게 카스테라예요?
음.
네, 네네.
둘 다? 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형님. 이게 다 쌀이에요? 쌀로 만든 거예요?
네, 국내산 쌀가루.
어, 국내산 쌀가루. 그래, 단가가 높을 수밖에 없지. 없는 놈들은 못 먹어, 개새끼들아. 없는 놈들은 피카츄빵 이런 거 처먹는 거야. 어? 어. 금수저들이 먹는 빵이야. 알았나?
빵이 진짜 맛있네요. 저 별로 빵 안 좋아하는데
음.
아, 저도.
그냥 맛있네요.
이 빵에 많이 갔다 온 아들은 빵을 안 좋아하거든. 형님들 다 아시네.
물어봤다고.
이 집 빵집, 뭐, 이 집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아니, 빵을 계속.
아이고, 아이, 주세요. 예, 저희 뭐.
한라봉 초코.
어, 한라봉 초코치.
아, 감사합니다.
방금 나왔다?
오, 방금 나온 거.
감사합니다.
야, 마늘빵 먹어봐, 이거. 어? 난 저 같은 그 킹크랩 게살인 줄 알았다, 안에. 치즈네, 마늘이네, 갈릭이네. 어.
드립 한번 쳐도 되겠다.
어.
뭔 개소리야. <laughs>
어, 맛있네.
예, 그만큼 맛있다는 얘기입니다. 와, 근데 이게 진짜 맛있네요. 이게 진짜 시그니처 맞네.
음.
어.
이게 시그니처.
이게 시그니처.
어, 나는 이것도 다 맛있는데.
예, 예, 이거 맛있어요.
이거 해운대 차리법은 진짜 불티나겠네, 조각.
또 사실상 매형은 트라우마 있거든요. 타이슨 형님이 새벽 다섯 시에 막 빵 사오라 해가지고 옛날에 전력 생활할 때.
어. 빵을 안 먹었어, 그대로.
<laughs> 트라우마 생겨가지고.
아까 소보로 있었는데, 소보로도 아, 내가 들고 올라 했다. 안 들고 간다. 여포빵 잘 처먹네. 해장국 먹는 거야, 이거. 묻지? 근데 맛있네.
그냥 맛있네요.
일단 이 집 빵은 내가 봤을 때, 이 집 빵은요, 그래도 동네에서 방구 좀 낀다는 놈들이 먹을 수 있는 거지. 조자들은 못 먹어. 단가 안 맞다. 맞다, 이거.
음.
어, 동네에서 수입차 좀 타고, 어? 롤렉스 시계 정도 차, 타는 아들이나 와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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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 빵, 어, 빵, 어, 빵값 괜찮네 할 수 있는데, 어, 이 순, 이 순쌀로, 순쌀로 만든 거야.
음. 몸에 문신도 좀 있고.
어, 일반 조자들은 그냥 그 슈퍼에 파는 샤니빵 그런 거 처먹으면 돼. 저 누나들 잘 모르는 거 같네. 요 누나, 요, 우리 요 촬영해주면요, 예? 우리 요 고깃집에서 밥 한 그릇 먹으면 오백만 원 줘요. 예? 오백만 원 주는데, 예, 그러면 요 빵하고 제가 천만 원 줘야 됩니다. 어, 저희 와갖고 밥 한 그릇 먹으면 오백만 원씩 받아요. 오백만 원씩. 이제 빵집 이름 뭐라고?
외계인 방앗간. 아, 외계인 방앗간.
아, 물어봤잖아, 시청자들한테. 외계인 방앗간이잖아. 그래, 이제 쌍놈들은 못 먹는 빵이고, 사실상 양반들 먹는 빵이지. 어? 쌍놈들은 저, 피카츄 빵 이런 거, 어? 예. 나는 이번 제주도 여행에 오면서 정말 놀랬던 거, 일단 뭐 맛있는 고기도 많이 먹고 했지만은 내 인생에 대한민국 삼 대 손가락에 꼽히는 건설, 어, 건설 회장 그 이름 있는 진짜, 어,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이, 예, 건설, 건설 그, 어, 사장을 만나서 그분하고 술을 먹었다는 게 굉장히 또 의미가 있는 것 같네요.
방송하신 분이에요. 아, 예.
아, 맛있는데.
어, 진짜 아시네. 어, 여포 형님이라네.
어?
진짜 누군지 알아니까 여포 형님이잖아.
어, 안 해. 아유.
유명하신 분이야.
야, 우리 역시 연예인.
어, 역시 연우님.
뭐, 이 정도야.
다르네.
족 같은 거 뭐, 어?
어,
족 같은 거 막 얼굴 알아봐서 족 같은 거 얼굴, 어? 나가면 얼굴 알아봐서 모자 이래 쓰고 다녀야 되겠다. 족 같은 거 뭐. 어? 전신에 나가면 여포님, 여포님 해서 하는데, 씨발, 그 막, 모자 이래 쓰면 낸줄 모르겠지?
연예인들보다 옆에 더 연예인 같아. 공항에서도 알아, 많이 알아보시고. 사진 찍어달라 했잖아.
제 또래 동희가 그랬지 않습니까?
응, 응.
신하균을 만나보고, 뭐, 원빈을 만나보고, 다 만나봤지만, 형님의, 형님을 만나서 너무 떨립니다.
어, 어, 그 동생이, 와,
네, 티씨씨 동희 아시죠? 네, 동희. 형님 진짜 수많은 연예인들을 만나보고 같이 자고 술도 먹고 해봤지만, 진짜 와, 형님 너무 떨립니다. 형님 봐서.
그, 그 친구가 나한테 아프리카 때 별풍선 많이 사줬는데.
어,
근데 대단, 그렇게 대단한, 아, 아, 자제분인 줄 몰랐다, 진짜.
어,
아, 이 집은 담배도 맛있네.
어,
어? 이 집은 담배도 맛집이네, 족 같은 거.
방송 보고 오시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쏘신대요.
예. 오, 야, 야,
와.
야,
얘들아, 원가 얼마 안 한다, 삼백 원이다, 이 개새끼들아. 어? 어. 근데 이거 한 잔에 여기서 뭐 한 삼천 원 하나?
제가 봤을 때 한, 한 사천 원 정도 할 것 같은데,
어, 사천 원 정도.
음,
사천 원 정도, 제주도 물가가 있다 보니까.
여기 와갖고 커피만 처먹으면 진짜 친일파 된다, 이 개새끼야. 빵도 같이 먹어야 된다, 알았나? 어?
또 사장님이 워낙 조, 좋으셔서 일 잘하면 또 서비스도 하나
어, 서비스도 많이. 그래.
어,
주실 수도 있고.
와갖고 또 커피 공짜로 준다고 개새끼다 와갖고 또 커피만 처먹고 하지 말고 빵도 이래 먹고 같이.
또 주변에 백수 친구들 우르르 데리고 오지 말고.
다 결혼했다, 이 씨발 새끼야.
아, 예, 찍어, 찍어드릴게요, 제가.
네, 방송 있잖아요.
일로 오면 돼요, 일로.
아, 방송을 왜 찍기?
일로, 찍어, 찍어.
너무 재밌네요. 처음 봤어요, 저희.
찍어, 찍어 드려.
아, 제가 찍어드릴게요, 같이.
아, 니, 니, 니 찍으라고 온 거야, 니.
아니에요. 같이 있어야죠.
어. 아니, 저기 여포 아저씨랑 찍어야지.
아, 가, 가, 같이 찍으시지.
<laughs> 빨리 가, 언니. 바쁘셔, 지금 방송 중인데.
이렇게, 이렇게 찍어, 차라리.
어, 찍었어요.
어, 감사합니다.
야, 이거 지금 카메라 장난 아닌데?
진짜? 어플, 어플.
응.
나도 찍어줘, 나도, 나도.
아, 우리 또 사장님. 누나 밑에 피면 떨어졌어요.
한때는, 와, 진짜 이쁘다.
네. 하나, 둘, 셋.
대형 화장실 가, 가셨나?
어, 화장실 제가. 어.
형님들, 여기 외계인 방앗간. 예, 제주 공항, 제주 공항 근처에 있습니다, 형님들.
더, 자, 더 자고 가라는데?
예.
나중에.
<laughs> 예.
어?
아, 외계인, 예, 외계인 방앗간.
표를 끊어놔서 가야 돼요. 지금
예.
몇 시 비행기인데?
저희 아직, 아직 끊지는 않았는데, 이제 곧, 예, 끊어요. <laughs> 예.
수고하세요.
예.
아니, 아니, 가야죠. 예?
빵 다 챙겼나요? 자기 빵 다 챙기세요.
어, 다 넣어놨다.
야, 올라가서 삼 층 한번 찍고 온다. 가서.
예, 삼 층.
어. 올라가서.
예, 삼 층 한번 찍으러 가시죠.
어, 삼 층. 삼 층 한번 촬영 한번 해주세요.
까사벨라 회사에서 만드는, 어, 이름이 뭐죠?
까사! 까사벨라 호텔. 네.
어, 까사벨라 호텔 리조트.
까사벨라 호텔 리조트. 네, 저기 사계절 온수풀이 거고, 아니, 십이월 준공 예정이에요.
아직 완공돼 있는 건가요? 아, 십이월 준공 예정.
네, 네.
아, 어, 십이월에 완공된다네요.
음.
와, 이런 느낌으로 다 만들어지나 보네요.
여기가 이제 입구고요.
어, 까사벨라 호텔 리조트. 십이월 달에 이렇게 준공된다네요, 형님들.
여기가 지금 이억 초반대 분양을 하고 있고요.
아, 이억 초반 분양하고 있답니다.
네, 월 백만 원씩 수익금 드리고 일 년에 열다섯 번 무료로 숙박하실 수 있는.
어. 오, 아, 저희가 또 제주도 올 때 한 번 올 때 이렇게, 어, 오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형님들. 어, 진짜 제주도 다음에 오면 진짜 들리겠습니다. 또, 예, 예, 들려가지고, 예.
예, 좀 틀릴게요, 누나.
예, 어, 잘 먹었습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근데 이 가게로 오면 되잖아요, 어차피. 예, 저희가, 예, 제주도 오면 가게로 들리겠습니다.
알겠어요.
예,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세요.
예, 누나, 예, 며칠 있다 올게요.
<laughs> 예.